안녕하세요 여러분, 코리수입니다. 이번 영상은 매월 소개되는 영상이죠. 이번 달 정식 발매될 한국어 타이틀 열 종입니다. 이번 달은 이름만 들어도 설레는 여름방학과 본격적으로 여름휴가가 시작되는 칠월이라 그런지 다른 때보다 게임 구매 욕구가 더욱 뿜뿜 샘솟는 달입니다. 심지어 이번 칠월에는 정말 기다리고 기다렸던 타이틀들이 다수 발매되는 달이기도 해서 벌써부터 어떤 것을 먼저 사야 하는지 참 고민이 되는 달인데요. 그럼 여름방학과 여름휴가를 책임질 이번 칠월에는 과연 어떤 게임들이 정식 발매되는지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海の向こうには俺は何があると思ってたんだろう。
입체 기동장치를 이용하여 자유롭게 하늘에 날면서 거인들을 제거하는 택티컬 헌팅 액션 게임 진격의 거인 투의 확장팩인 파이널 배틀이 출시됩니다. 본 확장팩에선 기존 진격의 거인 투를 기반으로 총 사십 명의 플레이어블 캐릭터를 제공하고 새로운 신규 모드 그리고 신규 무기 등이 추가되었으며 원게임에선 시즌투의 내용까지만 스토리 모드로 진행할 수 있었는데요. 본 확장팩에선 시즌쓰리의 스토리까지 플레이할 수 있다고 합니다. 게임기를 모에화한 캐릭터들이 등장하기로 아주 유명한 초저항 게임 넵튠 시리즈의 최신 외전작인 용사 넵튠 알피지입니다. 시리즈 최초로 기존 방식과는 다른 투디 횡스크롤 방식을 채택한 것이 특징인데요. 게임의 스토리는 투디 게임을 숭배하는 조직 실크웜이 지배하는 세계에서 본인의 이름이 넵튠이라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기억하지 못하는 주인공이 자신이 이 세계의 용사임을 자각하면서 신비한 책 이스투아르와 자신처럼 기억상실을 한 또 다른 동료들과 함께 이 세계의 진실을 찾아내기 위해 모험을 떠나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먼저 발매된 피에스포 버전에선 다수의 버그가 발견되기도 했는데요. 이번 스위치 버전에선 먼저 발견되었던 버그들 모두 수정된 버전이라고 하니 이 점 참고하세요.
한창 피에스피가 최고의 전성기를 누리고 있을 당시 최전선에서 그 인기를 끌어주고 있었던 몬스터헌터를 벤치마킹, 저격하여 제작된 갓이터의 최신작 갓이터 쓰리가 지난 피에스포와 피씨 버전에 이어 이번 칠월 닌텐도 스위치 버전으로 이식 발매됩니다. 앞서 이야기한 몬스터헌터와 같은 삼 인칭 액션이기 때문에 서로 비슷한 구석이 많이 느껴지기도 하는데요. 사실 서로를 비교하자면 꽤 많은 부분에서 차이를 느낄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몇 가지만 살펴보자면 상당히 빠른 템포와 화려한 액션, 그리고 타격과 사격을 즉석에서 전환하며 원거리와 근거리를 적절히 사용하며 싸울 수 있는 전투 시스템, 주인공의 줄거리의 일부가 되어 흘러가는 장대한 스토리 등을 꼽을 수 있겠습니다. 시리즈 최초로 한글화도 적용되었으니 스위치에서 새로운 알피지 게임을 찾고 계신다면 이번 갓이터는 어떠세요? 각각 이천십팔 년 사월 발매되었던 닌텐도 라보의 로보키트와 드라이브키트가 이번 한국어화를 거쳐 칠월 십팔 일 정식 발매됩니다. 로보키트에서 웨어러블형 키트를 이용하여 직접 로봇을 이동하거나 펀치, 차량 변신, 호버 등 다양한 액션 게임을 즐길 수 있으며 로보키트 팩이 두 개가 있다면 이 인 멀티플레이도 즐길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한편 드라이브 키트에서 다양한 형태의 탈 것을 플레이할 수 있는 키트인데요. 자동차, 비행기, 잠수함까지 총 세 가지 모드로 플레이할 수 있고 자동차 토이쿤을 이용하면 마리오카트 에잇 디럭스와 연동할 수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신라이덴 시리즈의 제작으로 유명한 게임 제작사 모스의 슈팅 게임인 칼라드리우스의 확장팩을 포함한 완전판 칼라드리우스 블레이즈가 닌텐도 스위치로 발매됩니다. 사실 최초 발매일은 이천십삼 년으로 꽤나 오래된 게임인데요. 피에스포 이식에 이어 스팀으로도 발매가 되었으며 다양한 플레이어블 캐릭터와 입문자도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난이도 등으로 매우 긍정적인 평가를 받으면서 이번 이천십구 년 닌텐도 스위치로도 이식되는 것이 결정되었습니다. 이 게임의 가장 큰 특징이자 긍정적 평가에 지대한 영향을 미친 것을 소개해드리자면 게임을 노미스로 클리어를 하면 특정 일러스트가 등장하게 되는데요. 아마 이 특정 일러스트가 이 게임의 인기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지 않았나 조심스레 예상을 해봅니다.
Death by our hands is not an honor they have earned. They deserve something much worse.
마블 코믹스의 인기 캐릭터들이 대거 출동하는 마블의 액션 알피지 게임 마블 얼티밋 얼라이언스 쓰리가 드디어 이번 칠월 발매됩니다. 이번 쓰리에서는 마블의 슈퍼히어로들과 슈퍼빌런들이 대거 등장하여 인피니티 건틀렛을 둘러싼 전투를 벌이게 되는데요.
Even with this stone in my command, this may not be a battle we can win.
원작 스토리를 바탕으로 하며 어벤져스와 엑스맨을 포함한 수십 명의 히어로들이 등장하게 되며 시리즈 최초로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가 참전하여 직접 플레이까지 가능한 것이 특징입니다. 액션 알피지라는 장르답게 알피지 요소도 잘 녹여내고 있으며 최대 사 인 멀티플레이가 가능하고 스위치 한 대로도 조이콘을 나누어 최대 사 인까지 플레이할 수 있는 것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친구들과 치즈버거를 나누어 먹으면서 플레이한다면 더욱 재밌겠죠?
スポーツの祭典オリンピックの興奮をゲーム で楽しもう。
리우데자네이루 올림픽이 개최된 지 엊그제 같은데 벌써 다음 올림픽인 이천이십 도쿄올림픽이 내년입니다.
東京 にせんにじゅうオリンピックジ・オフィシャルビデオゲーム。
이를 기념하여 공식 라이센스를 이용한 이천이십 도쿄올림픽 게임이 이번 칠월 발매됩니다.
東京にせんにじゅう オリンピックが一足早くゲームで開 幕。
육상, 수영, 각종 구기 종목을 비롯한 올림픽 인기 종목 열다섯 종목 이상이 수록되어 있으며 간단한 조작성으로 누구나 쉽게 플레이할 수 있고 전 종목 온라인 플레이 지원으로 가족, 친구들뿐만 아니라 세계의 게이머들과 협력 및 대전 플레이가 가능한 것이 특징입니다.
正 式競技の中か らじゅうごしゅもく以上を収録。トリックを決 めながらコースを疾走 するビーエムエックス。打って走っ て投げるテクニックを 磨き勝利を目指せ。
꽤 많은 종목들이 수록되어 있고 누구나 쉽게 즐길 수 있는 난이도라고 하니 접대용 게임이나 이번 여름 휴가 동안에 친구들과 다 함께 플레이한다면 더욱 재밌을 것 같네요.
野球。華麗 なドリブルとパスで 豪快なダンクを決めろ。バスケットボール。的確にパンチを 当ててポイントゲット。ボクシング。パスをつないで強烈なシュートを決めろ。サッカー。そして全ての競技は作成したアバターが東京にせんにじゅうオリンピックジ・オフィシャルビデオゲーム。
私は絶対に見つけ出す。この片立ちばさみのもう半分を持つやつを。そいつは父さんの仇だ。てめえが知ってることを全部話してもらう。力ずくでもな。鬼龍院さつき。
일본의 초인기 애니메이션 천원돌파 그렌라간의 제작진이 새로운 회사를 설립, 독립하게 되면서 그 첫 번째 프로젝트로 대성공을 거둔 인기 애니메이션 킬라킬을 원작으로 한 대전 액션게임 킬라킬 더 게임이 이번 칠월 말 발매됩니다.
あんたがこの学校で一番偉いん だって。
길티기어 시리즈와 블레이블루 시리즈 등 다수의 대전 격투 게임을 제작한 것으로 유명한 아크시스템웍스의 자회사인 에이플러스에서 개발을 맡았는데요.
マトイ竜子と言った か。
투디형 대전 격투가 아닌 나루티믹과 비슷한 쓰리디 형식으로 개발되었습니다.
貴様マトイ一 心の娘か。君はね、ぶっ潰してやるよ。
본작에선 다른 격투 게임과 다른 독자적인 시스템을 적용하였는데요.
お前のご大層に並べてる野望やら能書きやら全部。
게임 중 혈의 버스트를 히트시키면 특정 대사 이벤트가 발동되고 이때 가위바위보를 연상하게 하는 시스템에서 승리하면 원작을 재현하는 캐릭터 대립 이벤트가 연출된다고 합니다.
お前と違って私は一人じゃ ない。
최대한 원작의 느낌을 살리기 위해 그래픽, 연출, 캐릭터, 대사, 음악까지 모두 원작 회사의 검수를 거쳤으며 게임의 스토리 또한 애니메이션의 오리지널 스토리가 수록된 것이 특징입니다.
キルラキル・ザ・ ゲームにせんじゅうきゅうねん発売。
원작을 좋아하시고 대전 격투 게임을 좋아하신다면 이번 한글화로 발매되는 킬라킬 어떠신가요?
お前たち待たせちまったな。
作物を育てたり、動物の世話をしたり、とっても増えたんだよ。ドラえもん。
어느 여름방학 자유연구 소재를 찾던 진구는 본 적 없는 씨앗을 발견하고 새로운 식물일지 모른다는 마음에 그 씨앗을 심게 되는데요. 그 순간 갑자기 나타난 폭풍에 휘말려 신비한 세계에서 눈을 뜨게 됩니다. 그곳에서 진구는 원래 있던 세계로 돌아가기 위해 다양한 인물들과 교류를 하게 되며 마을과 농장을 함께 발전시키게 되는 목장 시뮬레이션 게임입니다. 기약 없는 스타듀밸리의 한글화, 그리고 한참 남은 동물의 숲을 플레이하기 전에 이 작품을 먼저 플레이해보는 건 어떨까요?
Long ago, the divine Seiros received a revelation from the goddess, a gift to help guide the lost.
올 봄에 나온다더니 많은 팬들을 기다리고 또 기다리게 했던 파이어엠블렘 시리즈의 최신작인 풍화설월이 드디어 이번 칠월 말 발매됩니다.
Now, the goddess watches over from kingdom above as the mother of all life, the arbiter of every soul.
닌텐도 스위치로 처음 나오는 작품인 만큼 파엠 시리즈 첫 에이치디로 제작된 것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플레이어는 세 개의 대국으로 둘러싸인 사관학교 안에서 세 개의 클래스 중 한 곳의 교사를 맡아 학생들을 훈련시키고 실전을 위한 전투훈련을 하게 되며, 이 과정이 바로 게임의 일부인 사관학교 스토리입니다. 이 부 전쟁편에선 일 부에서 훈련시킨 클래스를 아군으로 하고 일 부에서 선택하지 않은 클래스와 전투를 하게 되는데요. 일 부에서 고른 클래스에 따라 루트가 나누어지기 때문에 각기 다른 총 세 개의 스토리를 플레이할 수 있다고 합니다.
Fire Emblem Three Houses will release on July twenty-sixth.
자, 이렇게 이번 칠월 한 달간 정식 발매되는 타이틀 열 가지를 알아보았습니다. 지난 오월, 유월 영상 댓글들에서 많은 분들이 칠월을 위해 <laughs> 존버합니다 라는 이야기가 정말 많았는데요. 모두들 이번 칠월 구매 목록 리스트는 만족스럽게 채우셨나요? 저는 음...
솔직히 이야기해서 사고 싶은 게임이 너무나 많은데 그간 사놓은 게임들도 아직 플레이를 하지 못하고 있어서 행복한 고민이 되는 칠월입니다. 그 중에 한 가지만 딱 고르라고 하면 파이어엠블렘? 마블? 도라에몽? 흠, 역시 어렵군요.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소식과 직접 게임을 플레이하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즐거운 취미생활 하시고 다들 또 만나요.